하루 종일 구부정한 자세로 계신 여러분들을 위한 스파인 코렉터를 활용한 스트레칭 모음 시작합니다. 등을 둥글게 말아 뒤로 누운 상태에서 만약에 허리가 너무 불편하신 분들은 엉덩이를 조금 더 앞쪽으로 가서 앉아서 내 허리에 과하게 무리가 가지 않도록 동작을 진행해 줍니다. 혹시 목이 너무 뒤로 젖혀져서 불편하신 분들은 머리 아래 뭔가 조금 더 받쳐서 높이를 높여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지금 어깨 관절에서의 움직임으로 크게 서클을 그려내면서 내 가슴 앞쪽 늘려내고 있어요. 팔을 위아래로 가위질을 한다고 생각하고 내 어깨에서의 움직임을 팔을 쭉쭉쭉 멀리 뻗는다고 생각하는 게 포인트.
이제 가위질을 생각.
팔을 길게 머리 위로 뻗으면 내 척추도 자연스럽게 elongation이 되는 그 비밀을 알고 계셨나요? 두 다리는 쭉 뻗어내면서 손바닥을 모았다가 옆으로 사선 혹은 위로 가슴 앞쪽을 쭉 늘려내며 날개뼈는 살짝 등 뒤쪽에서 후인돼서 보인다라는 느낌으로 열어주셨다가 여기까지 상복부 하복부 힘으로 up 올라와 앉아요. 내 몸이 벽에 끼었다 생각해서 뻗은 발끝과 손끝 멀어지게 늘려줍니다. 자, 이제 다시 팔을 데려왔다가 뻗어낼 때 시선이 이렇게 왔다 갔다 돌아가야 목에 무리가 과하게 되지 않아요. 내 옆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겠죠? 쭉 뻗어냈다. 이제 여기서 서클을 그릴 거예요. 구십 도 앞으로 내려왔다가 뒤로 골반까지 열어서 서클을 그렸다가 다시 데려와요. 구십 도 앞에서부터 반대쪽 구십 도까지 거기서 다시 반원을 돌려오는 겁니다. 지금 골반의 움직임이 굉장히 자유로워요. 가슴도 진짜 많이 늘어나요. 어깨가 많이 말려 계신 분들은 하시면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대로 올라옵니다. 반대쪽도 한번 봐볼까요? 자, 네, 몸이 사선 인라인에서 쭉 옆으로 내려갑니다. 발끝을 길게 늘렸다가 올라오고, 이거는 옆면의 힘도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옆구리, 살 좀 거슬리는 분들은 스트레칭과 운동을 동시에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엄청 꿀팁이죠. 자, 그대로 앞으로 사선 내려갔다가 뒤로 반원 그렸다가 그대로 다시 반원 그려 돌아옵니다. 이 동작을 연결을 하실 때 내 골반도 같이 따라 넘어가는 거를 정확히 보셔야 돼요. 그래서 몸 자체가 활짝 열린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동작을 들어가면 되세요. 그대로 돌아와요. 이미 개운해 보이는데요.
자, 스파인 코렉터를 활용할 때 선생님들이 hands-on을 어떻게 해야 할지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광배근을 조금 더 늘리기 위해서, 그리고 내 대퇴근막장근까지 더 늘어나게 하기 위해서 무릎을 바닥으로 지그시 누르고 직접 손을 당기라고 합니다. 흉추를 살짝 둥글게 말아 앞으로 내려가요. 멀리 뻗어주기. 자, 이때 호흡을 깊게 유지를 해주시고 내가 힘을 쓰는 방향을 정확히 체크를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흉추의 회전을 연결합니다. 아까는 골반까지 뒤로 넘어갔다면 이번에는 골반은 뒤로 넘어가지 않게끔, 그리고 내 손은 견갑골 뒤쪽에 맞춰서 내 어깨 관절이 더 늘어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더 멀리 뒤로 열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내가 팔꿈치를 더 위쪽으로 멀리 당겨서 견인시킨다고 생각을 해요. 가스, 엉덩이는 돌아가지 않게 야물딱지게 잡고 있네요. 다리를 뻗어주실 거고요. 이제 거기서 팔을 앞으로 내려가서 책을 펼친다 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때 중요한 건 밑에 있는 팔이 머리를 진짜 잘 받쳐주셔야 돼요. 지금 우리 대표님도 보면 머리를 잘 잘못 받치고 있어서 자칫 잘못하면 목에 담이 올 수 있습니다. 손바닥으로 충분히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두 팔을 멀리 뻗어내서 편히 누워요. 그래서 손끝과 발끝이 멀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길게. 그리고 손바닥 방향을 반대로 쭉 더 뻗어냅니다. 후. 선생님이 흉곽이 과하게 들려서 허리가 꺾이지 않게 꼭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뒤로도 멀리 데려갑니다. 천천히 데려오셨다가 앞, 뒤로 흉추를 많이 회전을 시켜주셔야 돼요. 사실 앞전에 한 움직임보다 가동 범위는 그렇게 넓지 않은데 정말 단시간에 개운해질 수 있는 동작들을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내 팔꿈치를 접어서 등 뒷주머니에 꽂아낸다 라고 생각하면서 가슴 앞쪽을 늘려 접어오면은 내 가슴 앞쪽과 동시에 척추가 많이 풀리겠죠. 자, 이제 여기서 손을 들어 올렸다가 아래로 돌려내면서 가슴 앞쪽을 조금 더 늘려줍니다. 그럼 아까 늘려냈던 것보다 조금 더 안쪽 근육까지 같이 늘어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할 때 손목이 과하게 꺾이지 않는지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 고개를 오른쪽 왼쪽으로 도리도리 하면서 가볍게 호흡을 정리해 줍니다. 오른쪽 왼쪽으로 도리도리 할 때 지금 대표님처럼 축이 어긋나지 않게 이마와 턱을 최대한 일 라인 안에서 도리도리 할 수 있게 해주셔야 합니다. 자, 두 손을 머리 뒤 깍지에서 팔꿈치를 모았다가 뒤로 열어주는 동작을 통해서 내 날개뼈의 움직임으로 흉추의 신전을 조금 더 일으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가슴이 사선 앞쪽으로 쭉 발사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스파인 코렉터는 필테코리아 제품이에요. 정말 편해요. 이동도 촉감도 완전 짱이에요. 진짜로. 대표님이 그냥 이것저것 해보시면서 진짜 찐탱으로 말씀하셨어요.
아니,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 진짜 좋아, 이거. 이게 진짜 푹신해, 고기가. 아니, 어떻게 그러지? 근데 이게 진짜.